안녕하세요. 지산등대입니다. 오늘은 군포 첨단산업단지 내 최중심에 있는 군포에이스더블유밸리 지식산업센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군포에이스 더블유밸리는 GTX C가 들어오는 의왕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어 입지면에서도 매우 우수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GTX C가 들어와서 더 핫한 의왕역 근처에 사무실을 찾으시는 대표님들, 소형부터 대형 평형까지 다양한 임대물건 및 전매 물건이 있으니 많은 문의하시기 바라며, 먼저 조감도 보시고 이어서 건축 개요 보시고 가시겠습니다. 건축 개요에는 뭐 위치, 대지 면적, 연면적, 주요 용도, 뭐 주차 대수 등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근린생활시설, 즉 상가인데요. 군포 에이스 스퀘어라는 이름으로 인기몰이 중입니다. 군포 에이스 더블유밸리는 이천이십일 년 올해죠. 이천이십일 년 올해 팔월 입주를 시작하는데요. 근처에 대규모 사천여 세대 주거지, 어, 주거단지인 부곡지구와 삼천여 세대인 초평지구가 인접하여 있어 직주 근접이 되고, 인접한 고랑치기 공원은 근린생활시설의 인기에 한몫을 할 것입니다. 군포 에이스 더블유밸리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삼 층까지인데요. 지하 이 층에서 십, 어, 지상 십삼 층까지의 평면도 보고 가시겠습니다. 군포나 의왕 근처에 사무실을 찾으시는 대표님들은 팔월이 입주니까 입주 초기에는 아직 물량이 많으니까 좋은 호실 선점하셔서 사업 번창하시기를 희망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